안녕하십니까. 월천의 주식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 일 방송되겠습니다. 아, 오늘도 역시 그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 트럼프 당선자가 나오면서 주식시장이 굉장히 좀 안 좋습니다. 어, 혼돈의 세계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와중에 좀 강한 종목, 어, 이렇게 보니까 에이치엠엠이 오늘 상당히 강한 종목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HMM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HMM 보시면은요, 어, 최근에 그 전문가들, 그 에이치엠엠을 그렇게 좋게 평가한 데는 별로 없었습니다만은, 어, 오늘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영업이익이 십구 점 삼 배 오른 일조 사천육백십사억 원 이렇게 나왔다는, 어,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HMM 올해 삼 분기 영업이익 일조 사천육백십사억 원으로 홍해사태로 인한 해운업계 잭팟이 터졌다. 아, 이런 나와 있고요. 자, 위에 또 이렇게 보시면은 다섯 시 사십육 분에 HMM 삼 분기 영업이익 일조 사천억, 전년비 천팔백이십팔 퍼센트 증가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잭팟으로 나온, 어, 세 시 오십삼 분에 나온 거네요. 자, 이 뉴스들이, 자, 이 뉴스가 세 시 이후에 보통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자, 오늘, 어, 육 점 이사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내일은, 어, 더욱 강한 흐름으로, 어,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매출 삼조 오천오백이십억, 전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증가. 육십칠 퍼센트면 많이 증가했죠. 엄청 증가했죠. 자, 국내 최대 컨테이너 선사 에이치엠엠이 글로벌 해상 운임 급등에 힘입어 이 년 만에 최고 실적을 냈다. 이 HMM 십삼 일 공시를 통해 올해 삼 분기 연결 기준 매출 삼조 오천오백이십억 원, 영업이익은 일조 사천육백십사억 원을 거뒀다고, 어, 밝혔습니다. 자, 이 영업이익은 지난해 전체 영업이익 오천팔백사십팔억 원의 약 세 배에 달하고 올해 처음으로 분기 영업이익이 일조 원을 넘기게 됐다.
자, 작년에 오천팔백사십팔억 원, 어, 전체 영업이익입니다. 작년에. 어, 작년 전체 영업이익의 세 배, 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전체의 세 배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에이치엠엠이 마지막 분기 조단위 영업이익을 기록한 것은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일조 이천오백팔십팔억 원. 자, 이 이후로, 이후로, 어, 처음으로 이제 일조, 일조 원을 넘기게 됐습니다. 당초에 에이치엠엠은 글로벌 경기 침체 여파로 부진한 실적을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했고요. 어, 하지만 지난해 십이월부터 홍해 주요 물류 경로가 차단되는 변수가 터지면서 해운업계 호재로 작용했다. 동서양을 잇는 수에즈 운하가 예멘의 친이란 후티 반군 공격으로 닫혀 해상 운임이 치솟았기 때문이다. 자, 수에즈 운하, 동양과 서양을 잇는 수에즈 운하가 예멘의 그 친이란 후티 반군의 공격으로 인해서, 어, 해상 운임이 치솟았다. 그래서 에이치엠엠이, 어, 수익이 많이 났다. 영업이익이 많이 났다. 매출이 급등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란과 지금, 어, 이스라엘 그 전쟁이 확실하게 지금 끝난 건 아니죠. 어, 언제 또 터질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수에즈 운하가, 수에즈 운하가 계속 이렇게, 어, 그 공격으로 인해서 해상 운임이 치솟았다 그랬는데 물류가 차단되는 그런 변수가 터지면서 해운업계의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그러면은 그 물류 경로가, 아, 계속 아마도, 어, 당분간은 계속, 어, 그 추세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에이치엠엠은 해상 운임 급등과 신, 신규 항로 개설, 촌, 초대형선 투입 등 영업 강화로 실적이 가능했다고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자, 어쨌든 사 분기에는 조금 전통적인 비수기로 꼽혀서, 어, 지속적인 성장이 어려울 것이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자, 하지만은 사 분기, 어, 비수기라고 해도요, 어, 계속 이 흐름은 어느 정도 이어서 갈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그 홍해 사태 이후 에이치엠엠을 비롯한 해운업계, 해운업계는 전반적으로 호황기를 누리고 있다. 자, 이게 갑자기 이 호황기가 갑자기 사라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당분간은 좀 계속, 어, 이 추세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올해 이월 매각 협상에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 선정됐던 하림그룹이 자금 조달 문제로, 어, HMM 인수를 포기한 바 있다. 이런 내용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거고요. 자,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사 년 추정치. 자, 여기를 잘 보셔야 돼요. 이천이십사 년 추정치, 이천이십삼 년, 이십이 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매출, 어, 팔조 사천억, 이십삼 년도가 팔조 사천억. 어, 근데 올해는 십일조 원입니다. 십일조, 팔조에서 십일조. 엄청 늘었죠. 그리고 순이익, 순이익 보십시오. 어, 구천육백팔십칠억이었는데 이조 팔천팔백오십육 원, 육억, 세 배, 세 배가 늘었습니다. 세 배. 엄청나죠? 영업이익 오천팔백사십팔억, 이조 칠천구백팔십팔억. 엄청 늘었습니다. 이거는 다섯 배 늘었나요? 한 다섯 배 정도가 늘어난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다섯 배가 늘었고, 피이알을 보시면은 피이알이 작년이 십 점 칠 배, 지금 사 점 일일 배. 굉장히 저가, 저퍼주로 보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 점 일일. 어, 실적에 의해서 상당히 주가가 낮게 지금 책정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아, 오늘 양봉이 굉장히 길게 나왔고, 어제, 어제 같은 경우 양봉이 살짝 나오면서, 어, 어제도 종합주가지수는, 어, 추풍낙엽이었죠. 오늘도 추풍낙엽. 그 와중에 양봉을 길게 만들면서 이틀 연속 이렇게 뻗었고요. 자, 내일, 내일도 상당히 양봉을 길게 만들면서 쭉 치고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내일 같은 경우는, 아, 시초가에 한번 들어가 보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자, 여기, 어, 쭉 치고 올라가면은, 어, 고처, 고전에 고점 라인이, 아, 만 팔천삼백 원 정도에 있고, 여기는 만 팔천구백 원, 삼백 원 정도, 여기가 만 팔천구백 원이니까요. 자, 요 전 고점까지는, 전 고점까지는 한번 내일 도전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안 가도, 자, 내일 아무리 지금, 어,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장이 굉장히 안 좋죠. 자, 그래도 이 실적이 어마어마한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으로 또 전체적으로 몰릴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주식하신 분들 이쪽으로 또 이렇게 몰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이런 종목이 터지면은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가니까요. 자, 이런 거 한번 관심 있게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게 한번 지켜봐 주세요. 제가 지금, 어, 이 종목 현재, 어, 오늘도 한 육 퍼센트, 육, 육 점 이사 퍼센트 올랐네요. 육 점 이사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매수 추천까지는 제가 못하겠습니다. 왜냐? 아, 지금 워낙 그 전체 주식 시장이 지금 안 좋기 때문에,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어, 본인들이 판단해서 해야지, 어, 지금, 어, 이 종목을 들어가라 마라, 어, 이렇게까지는 제가, 어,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주식 시장이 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보십시오. 코스피가 이 점 육사 퍼센트 육십오 점 사구 포인트 빠졌고요. 코스닥은 이 점 구사 퍼센트 이십 점 팔칠 포인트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지금 빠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종목을, 어, 매수해 해라 빼라 이거는, 어, 지금 조금 부담이 되고요. 자, 제가 볼 때는, 어, 이 어느 정도 이 진정이 됐을 때 이런 강한 종목들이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다 생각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제가 볼 때는 좋습니다. 일단은 HMM 실적이 지금 워낙 좋기 때문에, 실적이 워낙 좋기 때문에 내일 오전에, 오전에 한번 이렇게 추세를 보면은 그날 이 종목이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뭐 한 열 시 전후 이렇게 보면은 나오거든요. 어, 오늘처럼 짝 시가로 해서 이렇게 쭉 계속 치고 올라가는지 아니면은 한번 쭉 지켜 올렸다가 내려오는지, 자, 보면은 알 수 있어요. 어, 주식 많이 하신 분들은 그날 딱 보면은 답이 나오는데, 아, 제 생각으로는 이 종목 내일도 갈 것 같습니다. 내일도 갈 것 같아요. 자, 판단은 이제 개, 개인 각자 판단을 하시되 저는 갈 것 같다, 갈 것 같다, 아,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HMM 오래간만에 실적이 상당히 실적이 많이 이게 좋게 나왔기 때문에 한번, 어, 기대가 됩니다. 자, 자, 주봉 보실게요. 주봉. 아, 주봉 보시면은 완전히 바닥입니다. 지금 저 꼭대기 오만 원대까지 올라갔던 종목인데 지금, 어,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이니까요. 아, 거의 바닥에 오지 않았나? 어, 지금 피이알이 네 배밖에 안 되니까요. 굉장히 저평가주인데, 저평가주인데, 어, 이게 주식 그 전문가님들 의견이 항상 이 종목은 안 좋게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안 좋을 것이다, 안 좋을 것이다 계속 나오기 때문에 계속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안 좋을 것이다, 안 좋을 것이다 했는데 또 겨-, 실적이 나오면은 실적 이상으로 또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어, 이게 이런 종목들이 한번 반등을 하면은 한번 급하게 이렇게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어쨌든 외국인과, 어, 기관의 그 움직임을 좀 봐가면서, 아, 조심스럽게 한번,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최근에, 어, 외국인은 계속 뺐네요. 기관도, 어, 기관은 좀 들어갔어요. 기관은 꾸준히 들어갔는데 외국인이 계속 뺐고 기관이 근데 최근에 삼 일 연속 뺐고, 이거는 저 트럼프 당선자가 나오면서 조금, 어, 주가 그 주식 시장이 전체적으로 안 좋으니까 이게 같이 뺐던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 근데 이제 어제 HMM이, 어, 어제 기관이 들어갔어요. 에, 어제부터 삼십팔만 주, 그리고 오늘이 삼십칠만 오천 주 이틀 연속 이렇게 들어갔다는 얘기는, 어, 종합 주가 지수가 그렇게 빠지는 와중에 이렇게 들어가는 종목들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 제가 이 종목을, 어, 지금 현재 시점에서, 현재 시점에서, 어, 과감하게 들어가라 마라 이 말씀은 못 드리지만은 어쨌든 거의 바닥권에 와 있습니다. 지금 주봉상 이렇게 보셔도 완전히 바닥권에 와 있는데, 어, 여기서 턴을 해서 올라갈 수 있냐 아니냐, 그거는 아, 개인별로 좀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거래량도 늘었고요. 오늘 확실하게 양봉을 쭉 찍으면서 올라갔는데, 어, 그 실적 발표가 세 시 이후에 나왔기 때문에 세 시 이후에 나왔고, 그리고 워낙 폭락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 개인들은 과감하게 들어가지 못했을 것 같아요. 워낙 장이 무섭기 때문에. 근데 육 점 이사 기관하고 외국인들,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개인만이 뺐어요. 기관과 외국인이 들어갔는데 이 외국인과 기관이 내일도 같이 들어가는지, 아, 내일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은. 왜냐하면은 지금 위치가 위치가 한번 이렇게 한 삼, 삼, 사 일에 걸쳐서 쭉 빠졌던 게 지금 이틀 이렇게 올렸는데, 자, 요 윗부분, 윗부분 만 팔천 원에서 만 구천 원 사이에, 어, 전 고점 라인입니다. 여기를 뚫고 올라가야 돼요. 뚫고 올라가야지. 여기서 맞고 내려오면은, 어, 맞고 내려올 것 같지도 않고, 어쨌든 제가 좀 애매하긴 한데 워낙 장이 지금 무섭게 빠지고 있어서 이 종목은, 자, 실적으로 하면은 무조건 오케이인데 장이 워낙 무섭게 빠지기 때문에, 어, 제가 감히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어, 오늘 실적 발표 나왔는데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한번, 어, 관심을 가지고, 어, 가 주십사 하는 마음에 한번 HMM, 어, 올려봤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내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